반갑습니다. 돈쌤입니다. 어, 지난주에는 물가 지표가 발표가 됐습니다. 씨피아이 발표됐고 피피아이 발표됐는데 일단 예상보다 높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시장은 뭐 거의 뭐 무시하는 어, 분위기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십칠 일 날 녹화를 하고 있는데 어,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오 일, 오 영업일 연속 상승을 보이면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일단 다행인데, 물가가 어떻게 나왔고 어떻게 나왔길래 지금 시장은 별반 반응이 없는지 한번 그래도 한번 정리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했는데, 일단 씨피아이부터 보겠습니다. 어, 헤드라인 같은 경우는 전월 대비를 많이 봤죠. 전월 대비를 많이 봤는데 지난달에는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이었다가 어, 예상은 영 점 삼 정도가 되지 않을까 했는데 영 점 오가 나왔고요. 전년 대비로는 삼 점 영, 어, 예상 이 점 구였으니까 전월 대비 전년 대비 모두 예상치를 다 상회를 했고요. 중요하게 보고 있는 근원도, 어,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로 예상 영 점 삼을, 어, 상회했고, 헤드라인만 보면 그 당시 약간 충격을, 어, 받았던 게 있는데 본장이 열리면서 그걸 다 복구를 해버렸죠. 나스닥 같은 경우도 일단 발표 직후에는 헤드라인이 놀라서 그런지 한 일 퍼센트 정도 빠지면서 또 물가가 우리 증시에 부-, 발목을 잡겠구나 싶었는데 결국에는 이제 장마감까지 보니까 플러스까지 갔었는데, 어, 가장 큰 거는 왜 예상치를 넘었는지 보시면 이제 빨간, 어, 색칠한 거, 어, 여기 보시면 저, 저 위에 있는 게 에너지입니다. 어, 에너지가, 어, 굉장히 높게 나왔죠. 아, 이번에 기름값 때문에 많이 올랐구나, 아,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미국이 자동차의 이제 국가니까 물가 지표에 좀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어, 중고차 관련 이런 건데, 두 번째, 어, 빨간색을 보시면 이 그 중고차의 그 상승이, 어, 좀 있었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제일 마지막에 좀 봐야 될 거는 주거비입니다. 주거비는 영 점 사 퍼센트 정도가 나왔는데, 일단, 어, 헤드라인은, 어, 굉장히 높게 나왔었지만 그 헤드라인을 끌어올린 데는 대부분 이제 에너지에 관련된 것이고, 그리고 피씨이하고 성격이 조금 다릅니다. 어, 피씨아이는 가격 중심이에요. 그러니까 삼겹살이 오르던, 어, 뭐가 오르던 간에 그걸 구매를 얼마나 했느냐를 떠나서 가격이 올라가면 따라 올라가는 게 씨피아이고, 근데 가격이 올라가면 우리가 안 살 수 없는 것들은 또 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지출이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피씨이는 지출이 더 중시되고 피씨아이는 가격 중심이다. 아, 그래서, 어, 소주가 한 병에 이만 원이 됐다 하더라도 씨피아이는 급등을 하겠죠. 근데 이만 원 주고는 도저히 못 마시겠다라고 해서 사천 원에서 다섯 배 올랐다 하더라도 수요가 오분의 일로 줄면 피씨는 그대로인 거예요. 어, 요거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아, 구성 요소도 조금 달라서 같은 항목이라 하더라도 씨피아이 비중이 더 큰 게 있고 피씨아이 기, 피씨이 기준이 더 큰 게 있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 표시해 둔 것들, 어, 자동차라던가 에너지라던가 이런 것들이 피씨이보다 큽니다. 어, 그러면 다른 것들은 준수하게 나왔으니까 어, 여기 튀어나온 것들은 비중이 작으니 피씨이는 그렇게 튀지 않겠구나가 됐고, 그럼 관건인 유가가 중요한데, 어, 피씨이도 어, 유가가 들어갈 테니까 유가가 안 빠지면 계속 헤드라인이라도 계속 높은 상황이 되지 않겠느냐라는 우려가 있었는데요. 이거는 조금 뒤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우려를 좀 불식시켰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세 번째 빨간색 표시해 놓은 거 쉘터를 한번 보시면은 이게 우리한테 좀 우호적이 될 거라고 제가 지난 라이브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임대 계약을 할 때 미국 이제 일 년 단위니까 그 일 년 갱신해야 그게 어, 물가지수에 녹아드는 구조라서 적용을 받으려면 일 년의 시간이 걸려서 올라간 데도 천천히 올라가고 내려올 때도 천천히 내려온다. 그러면 이 방향을 미리 알 수 있는 것이 지금 새로이 예, 계약하는 것들만 본다면 이게 클리블랜드 블렌드에서 나오는 건데, 여기 보면 요 밑에는 영 점 사라고 나와 있죠. 영 점 사라고 했는데 지금 새, 여기 보면 마이너스 이 점 사입니다. 어, 마이너스 이 점 사. 그러면 주거비가 생각보다 비중이 크거든요. 어, 얘는 계속 내려올 거야. 왜? 이 점 사가 얘를 따라갈 거니까. 어, 이해되시죠? 그리고 지금까지 헤드라인을 끌어올렸던 유가만 잡으면 아, 물가는 좀 안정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어, 시장에 돌면서 그까지 빠졌던 나스닥이 결국에는 다 돌리고 마감하고 그 이후로는 어, 계속 상승을 이어가고 있고요. 코스피도 물가 지표가 딱 나오고 나서는 음, 그 다음부터는 물가에 대한 얘기가 별로 안 나올 정도로 어, 좀 걱정을 조금 내려놓은 것 같습니다. 내려놓은, 그래서 유가에 대한 것도 트럼프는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이 물가를 자극하고 있는 것들이 많죠. 관세를 매긴다, 아니면 노동자 쫓아낸다, 뭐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게 정치적으로는 뭐 그럴 수 있다 하더라도 물가만 놓고 보면 물가를 자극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어, 물가를 어떻게 잡을 것이냐에 대해서는 유가를 잡아서, 에너지가 이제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유가를 잡아서 유가를 낮춰서 물가를 잡겠다는 게 트럼프 행정부가 늘 해오던 말인데, 이게 딱 보-, 어, 보란 듯이 기름값 때문에 씨피아이가 높게 나왔잖아요. 그럴 때 바로 움직입니다. 물론 트럼프답게, 어, 씨피아이가 좀 높게 나온 게, 예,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바이든 행정부 때 우리 물가 때문에 그때는 뭐 앱에 접속이 안 되던, 어, 그런 기억 나시죠? 물가 바-, 씨피아이 발표 날 때마다 막 앱이 접속이 안 되고 인, 인베스팅 뭐 이런 앱들이 버벅거렸던 기억이 나는데, 그게 생각보다 좀 높게 나올 것 같으면 백악관은 이제 하루 전에 봤거든요. 파월도 인정을 했는데, 그래서 바이든은 조금 내일 세게 나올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양념을 쳤죠. 아, 내일 좀 각오해 뭐 이런 식으로 충격을 줄이기 위한 뭐 그런 걸 했는데, 그럼 트럼프도 이제 대통령이 됐으니까 받아봤을 거 아니에요. 그럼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을 건데, 발표 전에는 어, 금리가 좀 내려갔으면 좋겠다는 멘트를 했고요. 근데 물가 지표로 받았을 텐데 물가가 높아지면 금리가 안 내려갈 텐데 금리가 내려간다는 얘기를 한 거 보면 자기는 뭐 나름대로의, 어, 계산이 있었던가 봅니다. 그러고 나서 실제 발표가 났죠. 그래서 당시에는 나스닥이 일 퍼센트 정도 빠지는 충격이 빠졌는데 그때, 어, 올린 것이 이제 이 모든 게 일단 바이든 때문이다. 아, 일단 바이든 욕을 한번 하고 시작하죠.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다음 액션입니다. 그 다음 액션이 어떤 거냐면, 일단 여기 나-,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유가를 낮추려면 유가를 급등시켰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좀 마무리 수순으로 어, 가야 되는 거니까 푸틴과 통화를, 뭐 젤렌스키랑 통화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푸틴과 트럼프가 통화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길고도 건설적인 통화를 했다라고 하면서 종전을 위한 즉각적인 어, 협상을 시작하기로 했다라고 해서 실-, 젤렌스키는 참석하지 않고 우크라이나는 참석하지 않지만 이제 사우디에서 뭔가 얘기를 해보겠다라고 하면서 유가가 좀 빠지면서 시장은 기름 때문에 예상을 넘어갔는데 이게 기름이 어떻게든 잡힐 거니까 요건 좀 걱정은 좀 내려놔을 것 같고, 피씨이 같은 경우도 피씨이가 연준이 더 중요하게 보고 있는데 걱정은 조금 내려놔야 될 것 같다라고 했고요. 일단 트럼프는 이제 푸틴과 대화하겠다고 한 것이고, 구체적인 거는 백악관의 이제 국가경제위원회 엔이씨라고 하죠. 거기 행정부가 바뀌면서 새로 임명된 케빈 해셋 같은 경우에는 무슨 얘기를 했냐면, 트럼프 정부가 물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는 에너지 공급을 늘려서 에너지 가격을 낮추겠다. 제가 초입부에 말씀드렸죠. 어, 트럼프는 지금 다른, 어, 물가를, 어, 최우선 순위로 둬야 되는 게 당연하고, 물가를 낮추는 데서는 이제 유가를 낮추는 것을 하나의, 어, 정책으로 하겠다. 지금까지는 일기 때는 아예 파월한테 직접적인 요구를 했잖아요. 뭐 금리를 낮춰라, 제로로 가라, 약달러를 만들어라. 이, 그랬는데 이 기 때는 그냥 말은 그렇게 하지만 금리가 낮았으면 좋겠다고 얘기하지만 그건 이제 연준이 결정하는 정책 금리가 아니라 장기 금리가 좀 내려갔으면 좋겠다는 멘트를 하고 있고, 그러면서 실제 금리가 내려가기 위해서는 지금 물가가 높으니까 일기 때는 물가가 높지 않았잖아요. 그러면 물가가 높은 상황에서, 어, 파월한테 아무리 욕을 해봐야 안 낮춰줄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파월한테 낮출 수 있는 조건을 만들겠다. 그럼 뭐겠습니까? 물가가 낮아야 금리를 낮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정부가 개입해가지고 뭔가를 낮출 수 있고, 그 낮춘 효과가 씨피아이나 피씨이의 효과가 즉각적으로 나타나는 게 뭐다? 기름값이죠. 어, 기름값이죠. 근데 기름은 정부의 정책 아니면 외교 정책, 뭐 사우디라던가, 그래서 이번에 사우디에 만나는 것도 기름 관련 얘기가 좀 있지 않을까. 어, 푸틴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유가를 잡아서 결과적으로 물가를 잡는, 예, 그런 전략을 갈 것이고, 그게, 어, 씨피아이가 좀 튀는 날, 어, 바로 즉각적으로 액션이 나온 걸 보니까 시장은 연초 효과를 좀 우려했는데 생각보다 연초 효과가 강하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어, 트럼프의 액션이 나오고 있다 생각을 하면서, 어, 좀 안도의 모습을 보였던 것 같고, 다음날 뭐 피피아이 같은 경우는 그 역시 상회가 됐는데, 뭐 피피아이는 솔직히 씨피아이보다는 중요도가 조금 낮기도 하죠. 그때는 오히려 뭐 저는 하회한 줄 알았어요. 어, 상회했는데 계속 쭉쭉 가는 모습을 보니까 일단, 어, 연초 효과도 있지만 트럼프의 액션이 시장을 조금 안도시킨 게 아닌가. 그럼 우리한테는 숨 돌릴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았나라고 해서 올해가 그래도 국장이, 어, 미장보다 오히려 조금 나은 모습을 좀 보이고도 있는데 매크로적으로 좀 도와주고 있지 않나, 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물가는 빠르게 정리했으니까 이제 다른 이슈가 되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